혼자 가면 어떡해?
나 바지 입혀줘.
응?
바지 입혀줘.
입혀달라고?
응, 내려가.
어이,
호이!
어이, 자, 됐지?
응.
아빠 손.
이 정도는 되지?
안 돼.
이 정도는 되지. 아, 이 정도는 되지!
은유 손 잡고 싶어서 그러지. 손 좀 잡아줘.
바지 입혀줘.
아, 왜 그래 자꾸.
벗겨줘. 사랑한다. 저 멀리 있어, 근데.
응, 손. 뛰지 마, 자꾸. 바지 내려가잖아.
그렇지, 이상해.
아, 뛰지 마. 응, 어떻게 할래? 오늘 하루 종일 바지 내려가면?
꼭 죽겠지. 창피해서.
고무줄로 옆에 묶어. 아니면 한번 접어.
고무줄 없어.
고무줄 하나만 주세요. 그래. 아, 오늘은 장기로네.
아, 우와.
어제는 빨리 들어갔는데, 그치?
나 방학 때 두 번이나 저기로 들어가갔어.
응. 후문으로?
이렇게 앞문, 뒷문.
정문, 후문. 또 바지 내려간다. 또, 또, 또. <laughs> 또, 또.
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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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뭐야?
응?
오늘 또 봐주네요.
응. 뛰면 바지 내려가지.
이렇게, 이렇게 너도.
창피해져. 그러다가. 너 그러다가, 응? 바지가 슉 내려가서, 어머, 쟤 좀 봐. 그러면 어떡해.
응?
어? 혹시 보석이? 보석이 아니야? 보석이? 보석이 안녕해. <laughs> 이거 재밌게 놀아라.